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부은 거 있죠? 눈이 막 안 떠지는? 그래서 차를 마셔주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우려줬어요. 처음에는 약간 진하고 점점 옅어져요. 막 둥글레차 정도로 진하게 우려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정도 다 우려졌으면 저는 티백을 따로 옮겨줍니다. 진하게 먹고 싶을 땐 이렇게, 그리고 연하게 먹고 싶을 땐 이렇게. 밀크 클렌징으로 폼 클렌징을 해줍니다. 꼼꼼하게 턱, 그리고 코, 인중, 그리고 이마. 좁쌀이 많이 나는 여기 헤어라인 주위는 꼼꼼하게 그 볼. 힘을 줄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살살 문질러만 주면 됩니다. 그런 미세 진동으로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클렌징이 된다고 해요. 그리고 손으로 하는 것보다 이 클렌징 디바이스로 하면 거품이 더 잘 나는 느낌이에요. 먼저 사용하시는 토너를 이용해서 피부결을 정돈해 줄게요. 그래야지 앰플이 꼭 피부 속으로 꼼꼼하게 잘 스며들 수 있으니까 피부결을 따라 정돈. 메조샷 MTS 앰플. 일단 사용하시기 전에 흔들어 주시고 롤러로 다 체결한 후에 앰플이 잘 스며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두세 방울 톡톡톡톡톡톡톡 두들겨 주시면 이렇게 앰플이 잘 스며나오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요 한 통을 한번 사용하실 때 다 쓰시고 방향은 이마, 그리고 팔자, 그리고 양볼, 그리고 콧대, 그리고 턱, 요 순서대로 발라주시면 되는데요. 우선 요렇게 세로로 올려주세요.
너무 세게 롤러를 누르실 필요 없고 살살. 처음에는 약간 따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. 다음에 가로로도 살살. 그러면 앰플이 잘 스며드는 게 느껴지시거든요. 이렇게. 그다음에 팔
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는 게 좋겠네요. 리프팅 효과를 위해서. 가로로 또 발라주시고 똑똑똑똑똑.
해주는 게 더 잘 나오네요. 이 MTS가 앰플의 유효 성분을 피부 속으로 넣어주는 데 좋은 역할을 해주니까 이 앰플이 잘 나와야겠죠?
주름이 고민이신 부위를 더 꼼꼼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중간에 이렇게 발라주시고 점점 바르다 보면은 앰플이 더 많이 나요. 여기 팔자, 고민이신 팔자 부위도 이렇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마 주름아 쫙쫙쫙쫙 펴줘라. 앰플이 안 나오면 좀 따끔따끔.
눈가하고 입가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눈가하고 입가는 피부가 예민한 부위니까 좀 더 살살 이렇게 살살.
이마 하시는 것보다는 살살 눌러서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도록 눈가 주변 그리고 여기도 살살 입가 주변도.
얼굴에 이렇게 MTS 앰플로 관리해주는데 적당한 광이 나면서 약간 쫀득한 것 같아요. 피부에 딱딱 스며드는. 근데 아무래도 아침에 하시면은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 soothing 팩이 있어요. 그거로 얼굴이 만약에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좀 자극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진정팩을 발라주시면 얼굴 빨갛게 올라온 것이 좀 가라앉을 것 같아요.
근데 저는 지금 했는데 처음 했을 때는 처음 너무 약간 따가운 거여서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오늘은 이렇게 살살살살 눌러줬더니 약간 따끔따끔하긴 하지만 뭐 깜짝 놀랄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뭐 빨갛게 따로 부어오른 것도 없는 것 같아요.
그리고 soothing팩을 뭐 할 정도도 아니고 대신에 이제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화장은 오늘은 피해주려고요. 그래서 근데 이 한 병이 이렇게 니들이랑 세트거든요. 근데 이 한 병이 5mm인데 굉장히 많아요. 뭐 사람마다 얼굴 크기가 약간 다를 수 있어서 넉넉한 양을 넣어주실 수 있는데 제가 발라봤을 때는 약간 남아가지고 요 정도 이렇게 흐르는 타입의 제형인데 얼굴에 바르면 약간 쫀득쫀득해진달까? 하지만 다 발라주시는 게 피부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죠? 근데 제가 아까 안 나온다고 손등에 딱딱딱딱 약간 흐른 손등에 바른 것도 금방 스며들어요. 그래서 막 끈적임이 있지 않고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침에 꼭 화장을 해야 하신다면 아침 사용은 비추. 중요한 날 한 3일? 3일 전쯤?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날은 혹시 트러블이 날 수도 있으니까. 뭐 계속 기존에 꾸준히 사용하셨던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처음 사용하시는데 얼굴 트러블 나면 안 되니까. 근데 진짜 이렇게.
요런 물 제형이에요. 요렇게 부드럽게 발리는데 또 시간이 지나면 약간 쫀득쫀득해지고, 이 보톡스에 들어가는 보툴리눔 성분이 들어있어서 약간 주름을 팽팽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해요. 요즘에는 화장품에도 약간 그런 보툴리눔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서 화장품만 이제 꾸준히 잘 관리해 주셔도 어느 정도 주름 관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기능성 화장품이 되는 거겠죠? 그래서 고민이신 목, 저는 목주름이 고민이라서 목에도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줘요. 근데 뭐 자극이 되지 않는다면 상관없겠죠? 그래서 이렇게 새로 앰플을 뜯으시면은 이렇게 체결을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목에도 사용해도, 근데 목은 좀 살이 많아서 그런지 하나도 안 아프네요. 근데 목은, 그리고 다 사용해주신 요 니들은 재사용이 가능하니까 뜨거운 물, 아, 뜨거운 물이 아니라 100도씨 끓는 물에다가 넣어서 소독해주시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려주시고, 혹시 뜨거운 물에 소독을 못하실 경우에는 알코올에 10분간 넣어서 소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꼭 소독을 해주셔야지 다음번에 사용하실 때 피부 트러블이 나지 않을 수 있어요. 아무래도. 그리고 이 니들은 공유해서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한 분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피부에 어떤 염증이 있었는데 이거를 같이 사용해서 그 사람한테 옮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개인 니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목은 하나도 안 아파요.
앰플이 잘 나와서 니들의 <clears throat> 요 바늘 64개의 침이 미세하게 구멍을 뚫어서 <clears throat> 유효한 성분이 피부 속 진피층까지 쏙쏙 스며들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. 근데 앰플이 안 나오면 안 되겠죠.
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.
쫀쫀하게. 목주름은 유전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관리하면 더 심해지진 않겠죠? 요즘엔
이렇게 다 사용해주시고 마지막에 사용하시는 크림으로 마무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주름 개선 크림이 있다면 같이 써주시면 더 효과가 좋겠죠?
근데 이거 저는
진화 잘했나?
둘 다 있으면 완전
내가.
살고 남친한테.